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6월 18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8장 나 어느 곳에 있던지 함께 찬송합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4장 6절에서 10절까지 봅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창세기 4장 6절에서 10절 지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내 인생 누가 알아주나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 사건과 가인의 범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가인은 분노하고 낙심하며 결국 동생 아벨을 들에서 쳐 죽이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그의 죄를 물으시고 그가 저지른 살인의 대가로 저주하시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에 질투와 분노로 인해 아벨을 죽이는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형제 간의 갈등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인간의 반응과 죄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가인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지 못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상태에서 분노하고 타락하였습니다. 반면에 아벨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창조의 본래 목적은 인간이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지만 죄는 이를 방해하고 결국 심판을 초래합니다. 단언컨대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을 속이거나 숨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모든 삶을 지켜보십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인이 아벨을 어떻게 죽이고 어떻게 처리했는지를 몰라서 찾아와서 묻는 걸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을 숨기려고 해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판단하고 계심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라틴어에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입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가인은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가는 대신 죄를 짓고 도망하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순간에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며 그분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코람데오의 삶입니다. 우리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합니다. 내 인생 누가 알아주며 책임져 주시나요? 세상이 몰라줘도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을 통해 예수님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나 믿지 않을 때에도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주님만이 인생의 주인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의심 많은 도마라고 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를 겁쟁이 비급한 자라고 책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인생의 결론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바쳤습니다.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보지 말고 내 눈에 들어있는 들보를 먼저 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인생의 끝이 어찌 될지 나 자신도 모릅니다. 의심이 되면 묻고 자신이 없으면 주님께 도움을 청하시기 바랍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것이 오히려 정직하지 못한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서 있는 척하는 것이 거짓 믿음으로 포장하고 사는 것입니다. 믿음은 거룩한 삶을 통하여 깨끗함으로 하나님을 보여주는 창이 되는 것입니다.
비겁하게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칼이 목에 들어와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정직히 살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면 되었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더 원하고 바라리요. 이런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진정한 믿음으로 성실과 정직함으로 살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인과 아벨의 삶을 통해서 내 인생 누가 알아주나 이런 물음을 답을 얻었습니다. 세상 누구도 우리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알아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승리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우원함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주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